성기.
어? 파서치하고 게이트야? 뭐지? 오, 시게이트? 아니 뭐야?
그러네. 파서치 했는데 게이트.
오,
약간 일방적이진 않지만 뭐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렇긴 하죠.
근데 요새 최적화를 워낙 중요들 하시니까 막 보통은 안 하시는데. 973하기 딱 좋은 자리예요, 진짜. 제일 좋은 자리. 포지션이.
오,
이거 맵 뭐예요?
투온.
투온입니다. 투온.
아, 투온이에요?
네.
네네.
올 투온이래요, 오늘은.
아, 씨.
어? 고보 시야 안 보일 텐데? 너무 정직하게 왔다.
어?
어, 대박. 뭐야.
야, 이것까지 계산을 했어?
어? 아니 구라치지 마. 이게 구라치지 마. 이게 뭐야 이게?
야.
아, 이게
진짜.
너무 직선으로 보내면 안 돼요.
폴리였으면 보였을 건데.
살짝 꺾어서 보내야 되는데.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나 이거 처음 알았다.
아, 저런 적 몇 번 있어가지고 저거들은 다 알 건데.
그래서 원래 뭐 앞마당 쪽으로 살짝 사선으로 가지 않나?
약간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가지고.
그럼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알려줬으면 저기 본인은 그렇게 안 했게?
아, 이러면
전진 게이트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설마.
센터 가볼 거 아니야.
센터 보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잠깐만.
아니, 본진까지 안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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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아이언 아, 안 찍었다.
그러니까.
아.
probe한테 만났나 보다, probe.
이러면 진짜 전진 건물 때문에 아이고.
Two probe.
이거 봐, 이거 봐, 뺐어, 셋이.
근데 이게 아, 셋이. 아, 셋이는 빼도 되지. 12시쯤 되잖아요.
아, 이게 좀
12시에 지어야 말인데.
그니까 지금 그
섬유 처리가 안 지어지는데.
아니, 이거 전진 건물 의식한다.
네, 지금 그 전진 two gate 의식해서 본진에다.
아, 꼬였어요, 꼬였어요.
이러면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머릿속으로 지금.
아, 결국에 앞마당에 hatch 지었네.
와, 진짜.
아.
토스 너무 좋다.
뭐해?
아이고.
왜 저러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
아니 근데 probe 개수 확인해봐.
이렇게 하면 안
Probe 개수.
이러고 lair 찍으면 괜찮아.
Lair 찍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Probe 개수 보면 아닌 거 알 수 있지 않나? 안 되나?
제가 볼 땐 히토버님이 그걸 확인하실 것 같지는 않아.
아니, 이거 zealot 나오면 싸먹고 일단. 거리 많은데 싸먹지.
아, 이게 어딘지 찾고 있다 게이트.
아.
저거 개 하나 보이는데.
아니 근데 오히려 많이 찍어줘서 ling을.
이거 싸먹고 일단 먹어보지.
와, 클링님 말투 되게 상남자다.
케이씨는
아니 근데 ling 발견.
아니, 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말투 아니고 목소리 상남자 아니?
약간 쌈디식.
그러니까 목소리가.
아.
많은데.
잠깐만.
약간 이런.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들어가다. 위로 조금만 들어가다. 아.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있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괜찮은데?
자, 들어가, 들어가. 본진 올라가, 본진 올라가.
돌려봐, 돌려봐.
아, 이거
돌려보자. 돌리고 올링하자. 올링하자.
아, 이미 저거 다 이겼. 저거 다 이겼네.
아, 잠깐만. 근데
와, 역시 캐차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빼봐, 빼봐. 아!
바로 뗐다.
바로 뗐다 바로 뗐다.
이거 burrow
한 바퀴 돌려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근데 캐첩은 이거 ling 난입 많이 안 해봤거든요, 사실.
아, 근데 가스를 빼야지 이게.
앞마당 photo cannon 깨러 가야지.
앞마당 가야 돼, 앞마당 가야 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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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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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랠리 바꾸고 랠리 바꾸고.
자, ling 쇼부 갈기죠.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아이 안 어?
랠리 바꾸고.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돌아 뭐야지.
어?
아.
이걸 안 들어간다고?
아니 아.
아니 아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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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잘 됐어, 됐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몰라요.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몰라요,
아직 몰라.
왜 probe 있는데 같이 싸우노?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차라리
아, 돌려야 돼. 안돼 안돼 안돼.
아,
진짜 계속 온다.
졌다 졌다 졌다.
안 돼.
뭐 이겨. 아니 나와준다고?
어.
나와주면 이길 수 있다.
다시 한번 들어가야 돼.
아니 들어가봐.
아니 그냥 들어가야 돼.
아, 그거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좋은데?
이걸 왜 싸워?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이라도 들어가.
들어가서 포토 깨 포토 깨 포토 깨. 점사해. 아니 그 만들어지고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아.
근데 지금도 괜찮은데?
이걸 진다고?
아, 위에 거 깨봐 깨봐 깨봐. 저거
나이스 나이스. 피라도 깨놔 피라도.
제발 제발 제발.
깼다, 깼다.
안 된다 이거.
아이씨.
아.
<laughs> 아이씨.
아니 이거 이긴 건데.
인정.
이렇게 된다고?
아, 이거 나였으면 절대 안 졌다 이 상황.
아니 지금이라도 저 내 말이 들어가면 되는데. 아.
아, 이렇게 나와줬는데 개 thank you인데.
아니 근데 지금도 zealot 다 잡으면 할만할 것
자 일단 아이고.
아니 아니 근데 이게 ling이 가스를 계속해서 후속 ling이 없어서 안 돼.
아.
가스 계속해서 밀어서 ling이 안 찍혔잖아 아직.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아쉽네.
인구가 안 줄었네.
이거 그냥 죽일 수 있는 건데.
자, 오늘 이기는 분은 무조건 영웅이에요, 여러분. 이제.
내가 봤을 때 벨로가 언니다.
오늘
벨로가 언니가 한 건 한다, 진짜.
오늘 대항전 승리가 아니라 이기는 사람이 오늘 승자야.
얼마 나 못 봤지?
아니 캐처분님. 아 근데 시야에 안 보였어요.
아, 나 못 봤. 아, 못.